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참 많죠. 뭐가 좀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시고 머리에 떠오르십니까? 참 필요한 것이 많을 거예요. 톨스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톨스토이가 뭐 대작들을 많이 남겼지만 단편도 많이 남겼거든요. 톨스토이 단편선들이 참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할까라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보면 이 사람이 땅을 차지하고 얻기 위해서 이, 이 아프리카, 아프리카가 아니라 그 원주민들을 좀 찾아가거든요. 원주민들 그 지역에. 그래서 그 원주민 추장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갔다가 이제 아침에 갔다가 해가 지기 전까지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그 땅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걸어갔다가 깃발 찍고 돌아오면 그 땅을 다 준다는데 얼마나 정말 이게 가슴이 뛰는 일입니까? 그 약속을 받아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침에 그, 그 추장들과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서 정말 이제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 왜냐하면 좀 더 좋은 땅이 보이고 좋은 땅이 보이니까 막 가는 거죠. 근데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해를 보니까 이제 갈 시간이 됐는데도 좀 좋은 땅이 보이니까 그 땅까지 가서 깃대를 꽂고 이제 막 되짚어서 가는 겁니다. 이제 도착만 하면 이 수많은 땅이 다 자기 땅이 되는 거죠. 결국에 도착을 했어요. 간신히 해가 지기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그 수많은 땅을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도착하자마자 죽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너무 무리를 해서 죽었어요. 사람에게 필요한 땅이 얼마나 될까요? 나중에 자기가 묻히는 땅 그만큼만 차지합니다. 톨스토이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돈이 저는 주는, 이 세상에 물질이 주는 어떻게 보면 마성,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얻으면 내가 행복할 거다. 조금만 더 가져보자. 그것을 위해서 사력을 다하는 겁니다. 사력. 사력을 다하는 거죠. 서울에는 고액 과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고액 과외를 하는데 그 한 번 과외할 때마다 이 돈을 엄청나게 받더라고요. 그냥 보약 먹어가면서 하는 겁니다. 왜 한 번 할 때마다 엄청난 고수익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고액 과외 하시던 분이 뭐 일 년에 몇 억씩을 그렇게 과외로 해서 벌던 분이 단명한 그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그 생명을 깎아가면서 그렇게 돈을 번다라는 거죠. 오늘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물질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도 보니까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물의 특징은 만족함을 주지 못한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우리는 만족할까요? 어느 정도 땅을 가져야 만족할까요? 여러분, 집 없는 사람이 집을 하나 샀어요. 그럼 나는 이제 다 이루었다, 내 일평생에 이제 이룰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지는 않더라고요. 집이 생기면 집을 채워야죠. 그리고 채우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보이는 것이 있어요. 보이는 것이 있어요. 내 집 장만이라는 그 꿈이 거기 하나로 만족하지는 않더라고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늘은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죠. 돈을 사랑하는 것은 돈으로 얼마의 돈이 들어온 것으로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거죠. 참 재밌는 표현이 십일 절이라고 보는데요. 재산이 많아지면 엄청 좋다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이 재산이 많아지면요, 먹는 자들이 많아진대요. 이 돈이 많으면 이상하게 그 돈을 보고 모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진다라는 그 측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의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냐. 사실 뭔가 많아지는 것 같긴 하는데 그, 그 돈을 좀 어떻게 꼬드겨서 해보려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아지고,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많이 벌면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많이 벌면 많이 쓰고 많이 나가고 결국에는 거의 비슷하더라는 거죠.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십이 절에 하지만 노동자는요, 먹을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노동자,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는 이 사람은요, 오히려 밤에 편안하게 잠잘 수 있지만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게 되는, 이 부를 유지하고 이 부를 증식시켜야 하고 그것 때문에 온통 고민하면서 그 밤을 자지 못하는 이러한 아이러니.
수많은 돈은 있지만 그 돈으로요, 잠을 사지 못하는 거예요. 좋은 침대는 살 수 있지요. 하지만 그 잠은, 그 침대에서 단잠을 자는 그 단잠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아니겠어요? 이렇게 부를 많이 소유함에 대한 그러한 문제성에 대해서 오늘, 오늘 이 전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요, 이게 우리는 참 마음에 와닿진 않지만 이 전도서 기자는 십삼 절에 이렇게까지도 표현합니다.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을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돈이 많은 것이 해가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많은 게 무슨 해야 좋은 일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 큰 폐단이다. 어떤 사람은 돈을 가질 수 있는 분량이 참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더 많은 돈을 가지니까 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감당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삶이 오히려 돈으로 인하여서 풍성해지고 유익하고 나누고 베풀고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그 돈 있는 것 때문에 욕도 먹고 그릇되게 행동하고 갑질하고 이런 모습으로 가게 되는 졸부의 모습들도 보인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 사람에게는요, 돈 없었으면 그래도 더 나을 수 있었을 텐데 그 돈을 관리를 못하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는 말이죠. 이러한 일들을, 그것을 전도자는 큰 폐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할까요? 그건 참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을 주셨다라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다. 여러분, 너무나도 부자가 되고 너무나도 한꺼번에 빠른 속도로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때로는요, 경계해야 되는 일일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고수익의 투자처를 찾다가 자신의 있는 돈까지 다 날리는지 몰라요. 뭐 서울에서 있을 때 저도 듣고 뉴스를 통해서도 보고 했는데, 이 무슨 물에서 석유를 뽑아낸다는 거예요. 물에서. 물을 분화시켜서 석유를 뽑아낸다는 거예요. 자기가 새로운 기술을 했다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모아서 이 시연을 하고 투자를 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투자를 했는지 몰라요. 이제 이거 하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고수익이 보장된다. 다 돌려준다. 이거는 정말 전 세계적인 특허감이다. 그 자기 눈앞에서 물을 분해해서 불을 붙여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깜짝 놀래가지고 거기에 그냥 뭐 사채까지 끌어다가 다, 다 투자를 하는 거죠. 왜? 지금 백만 원이, 예? 앞으로는 이게 삼백만 원 되고 지금 사, 일억을 투자하면 앞으로 삼억이 여기서 얼마 있으면 나온다라는 그 고수익에 대한 유혹 때문이죠. 어떻게 됐을까요? 다 사기입니다. 다 사기. 다 사기예요. 다 사기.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무엇인가 무엇인가 그 돈에 대한 욕망으로요. 이 일상을 투자라는 것은 투자라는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라는 것이 있지 않겠어요? 여러 가지 돈을 조금 더 벌기 위해 그 돈 조금 더 벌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돈 좀 벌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유혹을 받을 때 항상 하는 것은 하나님 헌금도 많이 할게요. 그런 이야기를 깔고 시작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막 돈을 막 엄청 많이 가져와서 나한테 줬으면 좋겠다 그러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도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다가 아 이거는 지나치다, 아 이거는 속임이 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십사 절에 보면 완전 반대 이야기를 좀 합니다. 십사 절 볼까요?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으리라. 그 수많은 해가 들도록 많은 그 재물이요, 재난이 한번 오면 없어진대요. 이게 재물의 특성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재물은 영원히 내 손에 꽉 움켜쥘 수 없어요. 없어지는 때가 있어요. 없어지는 때. 없어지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나한테 있는 이 재물이 영원히 나에게 있지 않고 없어지는 그런 때가 있다는 거죠.
비록 아들을 낳았는데요, 그 손에 아들은 상속자입니다. 근데 줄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많던 돈이 말이죠. 그 많던 것들이 말이죠. 사라지는 거예요. 순식간에 말이죠. 요즘에 고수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저는 그게 잘 뭔지 모르겠어요. 비트코인 뭐 이런 것들에 엄청난 고수익을 우리나라에서 못하게 하니까요, 원정 가가지고요, 외국 가서 하기도 하고요. 그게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돈을 엄청나게 투자를 하는데, 투자를 했는데 이게 휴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 휴지 조각. 휴지 조각. 오죽하면 정부에서 거기에 투자해서 너무나 망한 사람들 좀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이러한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뭐 주식이라는 것, 우리 사회를 뭐 돌아가게 하는 그러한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그냥 막 갖다 붙는 거죠. 이거다. 근데 어느 날 눈에는 아무것도 안, 안 보이는데 주가가 좀 떨어지면서 이게 뭐 반토막이 났네, 펀드가 어떻게 됐네, 이러한 일들이 있다는 거죠. 물론 분별해서 해야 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만, 여러분, 너무나도 아무것도 세상은 달라진 거 없어요. 눈 뜨고 일어났는데 이러한 것들이 뭐 반토막이 났네, 어떻게 떨어졌네, 이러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요, 한순간에 허무하게 나아가는 거죠. 허무하게. 그래서 이렇게 부실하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부라는 것이 몰리고 있기도 한 것 같아요. 몰리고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재물은 재난에, 재난을 당할 때 내 곁을 떠나갈 수 있어요. 재물은요, 재난의 때에 결코 나를 도와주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재난의 때에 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돼요. 십육 절에 그래서 이런 또 진리를 말합니다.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우리의 인생은 한번 와서 아무것도 그 손에 가지고 돌아가지 못하게 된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재물에 대한 욕망과 욕심에 대하여서 우리는 경계해야 한다라고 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래서 잠시 우리의 인생에 이것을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청지기로 살아가는 겁니다. 잠시 맡겨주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재물은 시험일 수 있습니다. 너에게 그래 이렇게 줬는데 그것 가지고 네가 좀 어떻게 좀 살아봐라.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재정의 활동을 다 바라보실 거예요. 다 바라보실 거예요. 그리고 평가해 주실 거예요.
과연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둔 삶은 아니었을까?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함이 없는 재물이고 다 쓸데없으니까 여러분 재산 다 팔아서 교회에 바치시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삶의 매니지먼트, 삶을 규모 있게 하는 것이 필요해요. 규모 있게. 어떻게 부채는 줄여야 될 것인지 여러분 고민해야 됩니다. 부채가 늘어나면 안 되죠. 그리고 여러분 필요하다면 저는 저축도 필요하다고 봐요. 아니 뭐 노후나 여러 가지 부분 준비할 수 있을 때 해야죠. 기도하면서. 그것도 삶의 지혜입니다. 나의 인생은 다 하나님이 책임지니까 나는 노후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적절한 지혜는 우리에게 필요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들을 여러 가지를 삶을 그 재물을 가지고 꾸려보라고 맡기셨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맞게 우리가 지혜를 가지고 해야죠. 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많이 펑펑 쓰고 규모 없이 쓰고 이렇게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만 사용하다가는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규모 있게, 지혜 있게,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재정 활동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전도자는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돈이 많았을 때, 그리고 돈이 순식간에 사라졌을 때 그거의 폐단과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과연 돈에 대해서 어떠한 모습과 태도를 보여야 할 것인가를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수고에 낙을 보는 것, 일하고 수고한 만큼 얻는 것, 그리고 너무나 고수익과 이런 것들에 마음을 두지 않는 것, 일할 수 있는 기쁨, 감사, 또한 그것의 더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아름답다라는 거죠. 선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그의 몫이라는 거죠. 너무나도 많은 고수익을 얻는 것을 때로 여러분 포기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항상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우리가 많이 벌어서 많은 것들을 엄청나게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식물을 먹고 만족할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으면 그러면 족한 것 아니겠는가?
십구 절은 또 이어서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재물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중요한 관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 우리의 재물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선물. 흔히 사람들은 그런 얘기하면 돈을 그냥 막 따라가면 돈이 도망간다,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해요. 돈을 너무 벌려고 막 돈, 돈, 돈 하면요, 돈이 오히려 도망간대요. 물론 뭐 돈을 자린고비처럼 벌면 돈이 좀 쌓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십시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그 단어가 중요합니다. 주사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재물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내 능력을 가지고 내가 무엇인가 이걸 주식에 투자하고 비트코인하고 그리고 뭐 땅을 사놓고 집을 사서 이렇게 쌀 때 사가지고 비쌀 때 팔고 이러한 계획으로 우리에게 돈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우리의 부요와 재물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시는 것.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몫이 있대요. 기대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선물이랍니다. 사랑하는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이거든요. 달라고 달라고 그걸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걸 좀 믿어봅시다, 우리. 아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을 수 있겠구나. 아하, 재물과 부요는 하나님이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거고 거기에는 내 몫도 있겠구나. 그것을 인정하면서 좀 마음을 때로 좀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이게 참 쉽지 않은 이야기거든요. 이 새벽에 이 설교 한번 듣는다고 나의 모든 재정관을 바꿀 수 있다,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말이죠. 그런데 물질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조금은 바꿀 필요도 있다라는 거죠. 필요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전도서 기자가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재물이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재물이요, 주인이 되어서는 안 돼요. 누가 주인 노릇합니까? 돈 되는 것에 움직이고 돈 따라 움직이고, 돈이 주인이죠. 돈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통장 잔고가 많아지면 기쁨이 있고, 잔고가 줄어들면 근심과 걱정이 있고, 돈에 따라 사는 인생 아니겠어요? 여러분, 환란이 왔을 때, 재난을 당할 때 사라지는 돈 따라 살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선물로 우리의 몫의 재물과 부요를 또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우리가 의지할 바라는 것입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 두는 인생 되지 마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한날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생애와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